자, 이제 비아키스 구해볼까요? 일 등을 하고 말겠어. 아, 나 저 딜바드로 처음 가보는데 긴장되네. 그때는 노멀이잖아요. 노멀이랑 차이 심하죠. 삼바드는 좀... 아, 삼바, 제가 딜바드예요. 딜바드. 어, 근데 딜바드 하드 처음인데 걱정되네 이거. <laughs> 가보자 여러분. 저 근데 레벨이 좀 높아가지고
이거 차기.
최대한 안 맞으면 돼. 오, 근데 딜은 세다 저희.
그러게요. 이거 잔열 나오면은 좀 논란이 있겠는걸?
오케이 굿. 오십이 줄이었어요 저희. 저희 투바드라서 쉴드도 두 번, 두 번이나 많아가지고. 자, 아까 자리로 쓰시고 빨파 초흰검.
예, 다리.
오, 뭐야 벌써 끝났네?
어우, 깜짝.
와, 데미지 진짜 세다. 바드랑 가니까.
아, 예, 바드를.
역시 사람들이 왜 바드랑 가는지 알겠다.
그쵸. 아, 저도 가보고 싶은데 바드랑.
어서 딜 세팅. 아, 근데 딜 세팅 별로 추천은 안 해가지고
아니요.
괜찮습니다 여러분.
아, 바드 벨가는 벨가드 맞고.
근데 이 벨가
그냥 정통으로.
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.
차이.
오케이, 오십이 줄.
어, 나이스.
오, 바뀌었다. 여러분 이번에 잘하면 돼요 저희.
바로 올라가네.
와우, 갱신이다.
어우. 오케이.
저희 자리.
딜 비슷하면은 최대한 낄게요.
올라가네. 왜 이렇게.
볼게요. 이번 피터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.
네.
너, 어 이거 왜 이래 얘.
<laughs> 원래 이, 여기가 보라가 좀 귀찮긴 해요.
그대로 쭉, 그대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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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바깥 안전이야, 바깥.
오케이, 바깥 안전.
바깥 안전.
어우야.
일 파티 혹시 몇 줄이세요?
줄 남았어요.
오케이, 별로 안 나. 저희 그냥 아낄게요.
끝났어요?
저희 여섯 줄.
음.
어.
잘 가요. 모이세요.
저희도 벨.
잘 가요. 못 받으시면 여섯 시.
오케이, 끝. 저기 끝났고 저희 두 줄.
체력, 체력 확인하세요. 체력.
저희도 끝.
자.
자, 밑에서 한번 대기 타시고
아이고.
공대장 드릴게요. 바로 한번 쓰시면 좋아요.
그냥 힐 드릴게요. 여기.
네.
차이.
지금 쓰죠.
벨가인 것 같은데? 아니구나. 아, 몇 시인지 알려주는 거.
몇 시일까요? 여섯 시요, 여섯 시.
여섯 시, 여섯 시 생존.
다섯 시.
뒤로, 뒤로.
저희 무력 준비해야 돼요. 왜 안 나오지?
나온다.
Good.
네 번. 네 번 갔다가 돌아오는 거.
Good. 바깥 안전이요, 바깥.
바깥. 바깥 안전. 벨가 조심하시고. 저 이거 좀만 늦게 잡을래요? 이거 광폭 터지면 저기 좀 아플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좀
와, 터져버렸네? 잘 가요, 잘 가요, 잘 가요.
별가예요.
바로 터지네, 말하자마자. 못 받으시면 여섯 시.
나이스. 니나브 한 번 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딜 부족하면. 가운데 요거 절, 절구예요.
오케이. 혹시 이 파티 몇 줄인가요?
일곱 줄이요.
오, 별로 안 남았네.
뭐야, 뭐, 뭔 딜이야.
어이구, 아우, 괜찮다, 괜찮다.
아. 오.
뭐야, 어?
<laughs> 다 깼는데 노클.
아.
어떻게
아파요.
와, 터지니까 아프다.
오케이, 이 파티 다음 분. 괜찮아요. 깼을 것 같은데?
괜찮아, 니나브, 니나브 있어요. 어, 또 올라가, 얘.
어, 뒤질 뻔했다.
아야.
아니, 이걸 죽네. 다 왔는데, 진짜.
뭐야, 이거 두 번 써요.
어, 비야, 노멀 공대장도 해본 적, 해봤었는데, 죽었네.
<laughs> 하드는 좀 다르긴 하지.
이거 한 다음에 힐 드릴게요. 절구.
네.
별가 인덴요?
여기요. 니나브 있어요? 뭐야.
네.
필요 없었네.
지금 쓰셔도 네.
끝나겠는데?
오케이.
그,
깼다. 한 시간도 안 걸렸어요, 이거.
단열 나올 것 같은데, 뭔가.
진군의 깃발 들어야 되나?
아, 맞, 맞, 맞아.
아, 오늘 또 카운터, 카운터를 내가 안 들었네?
카운터예요? 어, 나 카운터 안 들고 왔다.
오, 누구 카운터 하신가?
하하, 접니다.
오, 맨날 제가 여기서 카운터 했거든요.
기절링?
젤링,
아, 나도 카운터를 안 들고 와버렸네. 돼요.
일당.
수.
카운터?
오케이, 안 돼. 다음 카운터?
아, 씨, 카운터 스킬 안 가져왔네.
안 하네?
맞으면 십자예요. 십자.
카운터.
카운터. 저 뭐 없어요.
없어요.
굿.
나이스.
잘하셔, 카운터. 자, 벨가, 아니,
데, 데칼, 데칼.
데칼, 데칼.
벨가랜드. 색깔. 시계 방향으로 돌게요.
그래요.
땡기고.
아이고.
어우,
아파요.
아,
아야.
와, 너무 세다.
어, 야.
이게 맞노.
어, 안 주셔도 됩니다.
네, 언제
감사합니다. 카운터 없어요?
카운터 아니구나.
카운터 못 드려죠.
보라링, 보라링.
아니 보라링 보라링 보라링.
보라링 한 열아홉 시 쪽에 계시네요.
카운터예요.
오, 와우.
나이스.
카운터 잘 치셔.
카운터 못해요. 내부 쿨.
카운터.
레브클.
레브콜.
못해요. 내부 쿨이에요.
땡겨요.
백이십 줄 다리.
열한 시 반적.
빨강, 빨강.
여기 여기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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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아, 아, 뭐, 아니, 죄송.
그 다음 위로 가세요.
열한 시 갈게요. 열한 시 열한 시.
위로.
어, 왜 반작으로 봤지?
네.
똥 버리고 똥 버리고.
똥.
카운터 카운터 없어요 저.
카운터 되시나?
떴어요.
나이스.
자, 잡아먹히는 거 그냥 빠지시고.
먹히는 거 먹히는 거. 먹히면 핑. 오케이, 아무도 안 먹혔고. 흡수예요.
자, 띄워요.
맞으면은 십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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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Good, 안 띄워졌. 어, 뭐 띄워졌나, 누구?
네, 띄워줬어요 그냥.
네.
아, 때리지 마. 어이.
크게 찍어요.
오. 똥 버리고.
자, 데칼.
칼.
칼.
자, 좀 있으면 무력.
임무 때 암수 던질게요. 무력. 괴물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. 무력 때 괴물 안 나와요.
자, 좀 있으면 파이 나와요. 카운터 아니구나.
오야.
찍어요.
자, 이제 파이.
걸고요. 똥 버리고.
똥.
여기요. 자요. 카운터.
카운터.
나이스.
오.
나이스.
자, 좀 있으면 구슬.
카운터 못 쳐요.
아마 내부쿨 맞나?
맞으면 아파요.
내부클이네.
구슬.
아, 채팅은 다 같이 치는 걸로?
어, 못 봤다, 이렇게.
열두 시 여기로 갈게요. 여기 검검 빨검.
마지막 볼게요. 먹을게요.
굿. 과연 다른 데는, 오.
예.
이거 원트 가나요?
나이스. 어.
어, 그 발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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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.
아, 그거 이런 말을.
어허. 데칼 아 와플.
앞에.
아, 이거 맨날 저만 파이, 파이라고 하는구나. 와플인.
예. 와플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맞아요. 자, 이제 똥 생기면 무조건, 아이고, 뒤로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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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뒤로, 뒤로.
안 닿는데 시정 썼네.
어 우리 팀 뭐 심포 써줬는데.
자, 띄워요.
찍으면 십자. 십자, 십자. 똥 버리고.
똥, 똥.
카운터.
카운터. 오우 야 저 카운터 많이 아픈데.
오.
또요.
아, 니나브 안 탔네. 이때 쓰면 딱인데. 동 쓰다가 정면에서 다 맞지.
자야 깃털.
가야.
오케이, 니나브 탔고.
괴물, 괴물.
오!
이렇게 맞췄고. 벨가.
어 뭐지?
아, 벨가래, 색깔.
이거 카운터 한 번 더 나오면 그때 딜 몰아드릴게요.
네. 어, 나온다.
나왔어요. 카운터 쳐 주세요.
아이고, 내가 근데 이게 똥 걸렸네.
까비. 어. 똥 조심해요.
똥, 똥. 오케이, 나이스. 기절링, 기절링.
기절링, 기절링, 기절링.
야, 어이, 밥 해놓고.
어이. 뭐야 어디 갔어?
아이고, 아이고. 오, 네, 저희 다 끝나가지고 뭐.
근데 이거 왜 그 패턴 안 나오지? 어 어. 괴물.
어, 고래, 고래.
아이고, 안쪽에다 뿌렸다.
어 잠시만요.
여기 조심해요. 안쪽에 뿌려줬어요.
이거, 이거.
기절링? 다 맞았네, 말해놓고.
아 잠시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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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또 맞았네.
와, 죽을 뻔했다.
어 감전 패턴 나왔다.
어, 뭐야, 기절 왜?
감전, 감전, 감전.
와, 터지건 들어가는데. 아, 어, 억울해.
이거 똥 조심하시고. 오 여기 이거구나.
어떻게 한 대 맞으면 죽는다.
나이스.
됐다.
어, 리탈할까요? 아까비.
오케이.
아,
Good.
근데 니나도 한번 써보는 거.
아, 촉수. 어, 자말님 이 번?
되실라나?
오케이, 되셨다.
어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쪽, 그쪽 아래쪽.
살짝 애매한데?
괜찮, 괜찮, 괜찮. 괜찮, 괜찮.
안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안 괜찮네?
아이고.
아, 이거 저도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붙어있어.
<laughs> 아, 이번에 집중해서. 저희 아직 두 시간도 안 했어요, 뭐. 자, 나와요.
그래요? 그래요?
이번, 이번 파티 맨, <laughs> 그래요. 그 기도.
매혹 채우시고 하셔야 돼요.
아래 끝났어요. 위로. 아이고, 아이고, 때리지 마세요. 때리지 마세요. 아이고.
됐나요? 어 나이스.
아, 아,
어, 매혹 좀.
오케이. 그냥 죽였다.
풀어주기만 해요.
아, 죽었다.
그냥 죽였어요. 죄송해요.
아, 이게 나, 이게 나을 수도 있어.
오케이. 여러분, 조심, 조심, 조심.
음.
그 수호 수호연주에서 빼셔야 돼요.
네.
네, 그거 빼셔야 돼. 그거 판규 유튜브에 보면은 <laughs> 나와 있습니다.
오.
아, 죽는 거 박제되겠다.
그 구슬 나와요 삼십 줄.
최대한 며-, 매우 없으신 분들이 해주시면 좋아요.
보라색 세 분이랑 판규님이 먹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
한 번 더.
뭐야? 아, 이거 나중에 가도 걸리네.
어.
제발 걸려라. 아, 내가 걸렸다.
어 내가 걸렸다.
된.
젤리 맞으면 안 돼요? 가운데 비우고. 제가 한시
자, 다
먹어주시고.
갈게요. 제가 한시 갈게요.
드실 분들.
음. 하나 먹, 제가 먹,
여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 한 명.
어, 이거,
어서요.
나이스.
됐다. 살짝 피하시고 한 중간.
어휴,
어, 걸리신 분 있어요? Good.
안으로.
안으로
안, 안,
안으로. 아이고, 저도 걸렸어요.
걸리셨거든요.
저도 걸렸어요.
잠시만요.
써요.
수면 폭탄이 없어요, 저.
풀었어요. 한 번 풀었긴 했는데
오케이, 푸셨다. 여기 한 분 더.
피자님,
풀어주셔 풀었어요. 고 고래 못 봐요.
Good.
여섯 시 갈게요.
어, 고래 안 보여요, 고래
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
고래, 고래, 여섯 시,
안 보여요.
시.
다 안 보여요.
여섯 시, 여섯 시.
어 이쪽에 있나 보다.
스트라이커님 보여요.
이쪽에 있다. 이쪽에 있다.
지나가요, 지나가요.
네,
어, 지나갔어요. 중앙에 있어요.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.
쳤어요. 나 꼈어요.
Good.
이거 뭐야. <laughs> 못 나가는데? 아니
똥, 똥, 똥.
똥 빼시고.
나 얘 못 나가는데? 얘가 이거 해 가지고.
열 줄에 까죠.
다 뒤. 다 뒤.
이,
일.
일 번 더 봤어요?
똥만. 네.
다 보지 마세요.
다 뒤.
Good.
가운데 모여요, 모여요, 모여요.
모이시고.
모이시고.
가만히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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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래로.
아이고야. 잘못 봤네.
피하시고 안으로. 찍어요.
자, 찍은 곳으로.
찍은데 안전.
카운터. 다음 카운터. Good.
힐 드릴게요. 여기 힐인데 또 똥이네. 젤리.
자, 좀 있으면 아홉 시 갈게요.
지금 먹으면 안 될까요? 저 너무
그래요, 지금
지금
무서운데.
먹죠?
먹을게요. 지금 먹을게요.
많으,
백 퍼센트.
<laughs>
많으신 분들이 있네.
빡딜할게요. 이거 먹고.
조금 남겨요.
아이고,
어 누가 끌려갔는데?
또,
걸렸다.
안 빼도 비아가 빼주네.
아, 이거 한번 걸려야 되는데? 어, 걸려져 있네.
찍어요.
이거 게이지 좀 채워야 되지 않나요? 아예 없으신 분들?
아니, 괜찮아요.
채워져 있는 것 같은데.
제가 딜할게요. 카운터. 다음 카운터. Good.
그래서.
바드분들이 카운터를. 자, 중앙으로.
가운데로.
이건 노멀이랑 다를 거 없죠? 그냥 무력화만 시키면 되죠.
네, 별로 없어요.
네.
가면서 회폭.
다 뒤도시고.
어, 뭐야. 아, 위, 위쳐 던났다.
아이고.
모일게요 이리로.
자, 이제 중앙으로.
모일게요 일로.
아니, 아니, 뭉치지. 빼시고, 일로.
빠지고. 가운데 조심.
똥 너무 밖에 안 버리셔도 돼요.
어 끝났네.
오, 무난하게.
그거 싫은데, 아.
나이스.
Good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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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깔끔한.
맞습니다.
두 시간도 안 걸렸어요.
빨리 클리어했네.
어, 뭐야, 뭐, 정, 오, 삼십 퍼센트.
오,
어, 잔열.
딜 많이 넣었다.
오, 달수.
와, 역시 잔열이네요.
달수가 여섯 뜨네.
그러면, 구독과 좋아요. 그다음에 트위치 하판규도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